영어단어 present는 현재라는 의미도 있지만 선물이라는 의미도 있지요. 또 주다, 기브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고 선물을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기쁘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를 잘 살펴보면 의외의 지혜가 숨어 있는 경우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영어 단어 속 인생의 지혜를 만나볼 이곳은 영스밤이고요. 저는 나나.
홍영.
서양.
단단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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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이제 좀 화면에 익숙해진 것
네. 네.
네.
같아요. 막
아,
네.
인사도 하고. 어,
진짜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끼리만 얘기를 했었어.
어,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보는 거지, 안 부끄러우세요?
부끄러워가지고.
좀
아, 이제 좀
어,
부끄러워.
괜찮아요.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
아, <laughs> 아직은 연예인 되기 좀 시간 걸리겠다.
<laughs>
예.
연예인.
<laughs> 예,
연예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지.
그쵸.
아직은 준비 좀 해야겠네요.
아유. 네.
네.
어, 오늘, 네. 반가운 얼굴, 서양도, 네, 또 자리를,
오.
돌아왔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팔 개월 만에, 무려 팔 개월
자, 팔
어,
만에 돌아온.
개월이에요?
음.
어, 미리 세셨구나.
와.
팔 개월.
<laughs> 언제 오나 기다렸어.
어,
기다렸죠.
<laughs>
음.
팔 개월 사이에 새, 뭐 새 식구도 생기고 또 새로운 일도
너무 자리를, 예.
네,
있고.
네, 새로운 이제 생명체와 또.
네.
아, 살,
<laughs>
생명체.
살고 계신 거죠?
뭐, 뭐.
아, 네,
생명체와.
아,
네, 네.
어.
아, 예, 그, 아, 네.
어?
아, 아, 저 너무 앞서 나갔네.
<laughs> 홍이랑 다르게 생각했구나.
아,
아, 아니, 아니.
아, 네, 네, 네.
그쵸.
아, 너무 앞서
그렇군요.
음.
나갔구나.
예, 같은 경사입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할지, 네, 이야기 나눠볼게요.
하하. 자, 네. 네.
아까 이제 오프닝에서 영어 단어 present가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학창 시절에 영어 단어 외울 때 영어 단어 하나의 뜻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막 외우기 힘들었던 기억 혹시
네. 아, 예. 아, 너무 힘들었어,
음, 있죠, 있죠.
있으신가요?
진짜. 너무
아,
음, 단어 하나의 뜻 여러 개 있고, 그쵸?
힘들었어. 예. 예.
어, 이렇게도 쓰이고 저렇게도 쓰이고 막.
제일 싫었습니다, 진짜.
음.
<laughs>
네.
예. <laughs> 안 그래도 외우기 힘든데.
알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칠판에 일 번 뜻, 이 번 뜻,
<laughs>
그,
삼 번 뜻 이렇게 써주잖아요.
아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맞아요.
예.
음. 근데 그런 뜻을 좀 잘 살펴보면 의외로 인생의 지혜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네. 음.
그래서 특히 오늘은 영어 단어로 알아보는 부자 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부자 되는 법이요?
갑자기 부자 등장.
<laughs>
아니, 어, 어떻게 부자가 되지, 원단으로?
저희 채널에서 다룰 만한 주제입니까? 네.
영어 단어로 부자가 돼?
영어 단어에 부자가 되는 비밀이 숨어
<laughs> 네. 네.
음.
있어요.
와, 대박.
음.
어,
야, 이거는 메가스터디에서 이런 거 안 가르쳐줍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좋아요랑 구독 꼭 하셔야 돼요, 진짜로. 야, 이거는 <laughs> 오늘 이거 천기누설이야, 진짜.
Fortune 선생님이야 뭐야? <laughs> 내 스터디 왜 나와?
네, 천기누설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럼 여러분,
기대됩니다.
음.
어, 오늘 단어 하나하나를 알아볼 텐데요.
네.
이거는 이제 부자가 얘기해야, 네,
네.
그렇죠.
네, 좀 신뢰가 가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부자가
부자 아니신가요?
음.
아니어서 부자이신 분의 또 주자, 책을 좀 참고 삼아서 <laughs> 같이
어. 아, <laughs>
그것도 뭐 틀린
네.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말은 아니니까 뭐.
네,
네.
네.
책을, 예, 그쵸.
근데 이 책이 되게 유명해요. 그 뭐 돈의 속성이라는 책인데요.
어떤 책이요?
베스트셀러예요.
어, 진짜요?
네, 김승호.
어, 서점을 너무 안 갔나 보다.
전혀 모른다, 우리는 지금. <laughs> 우리는 다, 다
<laughs>
근데
모른다.
네.
음,
그거 아세요, 여러분?
어떤 거요?
요즘에 어, 지하철 같은 데 가면 지하철에 꽃집 많잖아요.
네. 네.
음,
네.
네네네네네.
그거 사업하시는 분이에요.
헉!
어?
오?
오.
아,
어,
스노우폭스라고 막,
어?
어, 저 본 것 같아요.
어, 그, 그 사업을
간판.
네.
음,
하시는 분이에요.
아, 진짜?
어, 그거 사업가.
아, 아, 책의 저자가요?
예.
오.
오.
음, 최근에 또 비싼 값으로 그게 팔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네. 어, 진짜 부, 부자시네요, 진짜.
음.
예, 그쵸. 그분이 쓰신 책인데 그 책의 내용과 이렇게 연결지어서
예.
음.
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기대됩니다.
네.
부자.
참고로 네, 그 책 출판사에서 뭐 홍보나 이런 거 받은 거 없고 <laughs>
오.
전혀 없죠.
음.
하지만 뭐 아, 앞으로 받을 준비 돼 있잖아요.
완전 되어 있죠.
<laughs>
<laughs>
받는 건 사양하지 않는다.
완전 되어 있대.
야, 정말 돈의 속성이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첫 번째 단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buy입니다.
네.
Buy.
Buy.
음,
사다, buy. 음.
네.
네, B U I.
네.
네. 근데 일상생활에서 진짜 많이 쓰죠.
네.
근데 이렇게도 써요, 여러분. I will buy your word. 너의 말을 사겠어.
어.
음.
음,
네.
또는 I'll buy your idea.
음,
너의 생각을 사겠어.
음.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음.
음,
이럴 때 buy는 무슨 뜻일까요?
음,
어, 근데 왠지 약간 사, 사업가들이 얘기한 것 같아. 너의 생각을 사겠다.
사업가들에게 음, 너의 생각을 사겠어.
음.
어, 내가 이게 돈 주고 살게 진짜로.
음.
아니면 내가 뭐 이렇게 약간 이용할게.
음, 음, 그쵸?
이런 거?
음,
예, 그런 의미?
그런 뜻이, 그러면,
예.
네 생각 좋다? 네 생각 너무 동의한다?
어, 좋다.
음.
음, 맞아요.
음.
어, 네.
동의한다라는 말과 좀
음.
채택한다.
음, 채택한다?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채택한다.
채택한다.
채택한다 좋다.
음,
어, 어, 좀
음,
맞아요.
고급지다 누나.
음.
어, 그럼.
<laughs>
표정 봤어?
어,
어. <laughs> 진짜 고급진 표정이었어.
아, 네, 팔 개월 사이 많이 뻔뻔해졌네.
그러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여러분, 이 buy는요, believe의 뜻이 있어요.
Believe요?
네, 믿다.
음.
음,
음,
오.
나의 너, 너의 말을 믿는다?
그쵸.
음.
나의 너의
음.
아, 그런 뜻이 있어요?
생각을 믿는다. 그런 뜻이에요.
어.
believe.
네.
진짜?
안 어울리는데 되게 막, 어, 공감이 된다.
어. 공감이 되나요?
음, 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왜 이런 뜻이 생겼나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부자가 되려면 뭔가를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쵸.
네.
물건이든 뭐 아이디어든 뭔가를 팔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어, 그걸 팔려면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사는 사람이 그것의 가치를 믿어야지 사잖아요.
음. 아,
음.
저,
그쵸.
그치.
음,
남의 지갑을 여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네. 맞아. 믿어야 사거든.
음,
그쵸.
아, 이,
뭘 사셨나봐요, 홍영.
이게 <laughs>
좀 많이 사죠. 물려서 문제지.
<laughs> 많이 믿음이 있나봐.
내가 믿은 정보가 잘못됐어. <laughs> 늘 개미는 고점을 잡아. <laughs>
그쵸.
사기네, 사기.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원칙은 영어 단어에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비법은 신뢰를 얻는 것이에요.
네. 아, 신뢰.
그쵸.
음,
사람들이 이제 자기 지갑을 열어서 돈을 꺼낼 때는 파는 사람에 대한 신뢰든 그 사람이 파는 물건에 대한 신뢰든 신뢰가 있어야지 그 지갑을 열고 사게 되는 것
음. 음.
네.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네.
음,
아, 좀 아까 안 믿겨가지고 그
음.
음,
사이에 한번 검색했거든요. 네이버에다가.
음, 음.
아, 진짜?
음,
어.
진짜 있는 거예요. 삼, 지금 사 번 뜻에
믿다가 있어?
음, 아,
오 번 뜻에 있네요. 타동사 믿다. 어, 나 충격이야 진짜.
음. 그러니까.
처음 알았어. 어,
음,
음, 근데
이거 아는 분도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근데 진짜 많이 써요, 일상생활에서.
아, 진짜.
어.
음, 그렇습니다.
와. 네.
음. 그래서 그 돈의 속성이란 아까 그 책으로 돌아가 보면 그분이 쓴 챕터 중에 하나 중에 하나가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입니다.
네.
음.
아, 습관이요?
음,
네, 네, 네
어, 또 이것도
음,
가지 습관.
세 개 드려야지.
네 가지 습관?
근데 네 개면은 적다 그래도.
<laughs> 네 개면은
딴 데 가면 뭐 이십까지 나오거든.
그치, 그치.
어,
야, 예. 괜찮네, 네 가지면은.
음,
네, 그래서 네 가지 습관 중에 하나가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라요.
네. 아, 쉽지 않습니다.
음,
벌써 안 됐어.
네.
<laughs>
벌써 <laughs> 실패했어.
<laughs>
아,
아, 이게 제일 쉽지 않은 건데.
어, 그래서 이유가 뭐냐 하면, 어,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은 스스로에게도 믿음을 주고 주변 사람, 특히 가까운 가족에게도 믿음을 준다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셨고,
음,
네.
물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어, 그건 아니지만, 어, 그런 사람에게는 돈이 한 번 들어오면, 어, 그 돈을 지킬 수
네. 아,
음,
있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늘 이제 꾸준하게,
음.
음.
성실함, 꾸준함.
예, 생활 습관 잡혔으니까.
음.
그렇죠. 어. 아주 네.
그래서 우리 팟빵도 구독자님들에게 신뢰를
네. 아,
줘야죠.
네, 드려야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우리 팟빵도 유- 유튜브도 가족님들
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네.
네. <laughs>
꾸준히, 꾸준히 올릴게요.
지켜봐 주세요. 네.
네, 꾸준하고 일정한 업로드.
네네네. 네.
음.
뭐라도 올릴게요.
네.
좌우지간.
<laughs>
<laughs> 네, 어떻게든 올릴게요. 네. 꾸준히 하겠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네.
네.
네. 그럼 꾸준함이 중요하다.
네, 꾸준함.
네. 혹시 뭐 나머지 세 가지도 궁금하신가요?
어, 너무 궁금하죠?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
그러면 여러분 한번 누가 읽어봐 주세요. 그 나머지 습관.
어딨어, 어딨어. 어.
아까 보냈어요.
보냈어요. 네, 예.
홍영이 한번 읽어봐 주세요.
아, 그래요?
네.
홍영 얘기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아, 좋습니다.
음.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 지금 이 부분이죠.
네.
네.
음,
자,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켜라.
음.
오?
어,
아, 요거는 저 합니다.
좀
어,
어?
쉬운데?
진짜?
예.
쭉 이렇게?
예.
스트레칭?
음.
이거 안 하면은 내가 일어날 수가 없어.
오.
살기 위해.
<laughs> 네.
오. 하나는 갖췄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음,
자, 두 번째 바로 이어서 갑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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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잘 정리한다.
음,
아, 저 이거 진짜 해요.
아, 어, 진짜요?
매일매일.
어,
오.
매일 한다고요?
오.
약간
아, 진짜?
헉,
강박처럼. 무조건
오.
오,
침대를 깨끗하게 정리해놓고 나오게 돼.
와,
진짜요?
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습관이 있어요.
오, 야, 성실하다.
근데
정리왕이다, 정리왕.
네.
왜 부자가 안 됐을까?
왠지 아니? 기지개를 안 켜서 그래.
왜?
<laughs> 기지개도 켰어야지.
그러니까 난 기지개는 안 켜거든.
<laughs> 아니, 두 분은 이부자리 정리하세요?
아.
근데 저는, 어, 저는 하려고 해요.
네.
근데 저는 이걸 <laughs>
뭔 소리야?
그러니까 하려고 해요.
아, 그러니까 했냐 안 했냐 이제 하려고 했다는 뭐야?
의지를 봐줘.
아니, 아니,
하려고 한대.
<laughs>
매일같이 강박적으로 하진 않는데
음.
네.
웬만하면 합니다. 보통은,
아,
웬만하면.
네, 보통은 해요.
보통은
진짜 막 늦잠을 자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하는데, 제가 이 글귀를 어디서 봤냐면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
네.
음, 알아요, 알아요.
있어요. 거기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뭐 어떤 자기 개발서인데,
맞아, 맞아.
네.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부자리를 갠다.
음.
어,
음, 신기하네.
와,
그러면서 작은 성취감을 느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래요.
맞아, 맞아.
진짜? 그
음.
어.
성취감이 느껴져? 이불 좀 개는데? 아, 나 전혀, 전혀 안 겠어, 나 진짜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어.
그 서양은 아침에 뭘 하셔야 성취감이 들어요?
어떡해.
음.
성취하면 어디서 그냥 가는 <laughs> 아침에 뭘 성취를 해.
그냥 일어난 것만으로도 난 성취를 한 거야.
아, 살았다.
맞아, 맞아, 맞아.
음.
살았다. 오늘도 숨
아,
살았다.
쉰다.
오늘도 일어났다.
내가 사고 치지 않았다, 그지?
음.
<laughs> 맞아.
어.
아,
네.
와,
네.
자,
네.
아유.
이부자리 일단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오케이.
자, 그럼 세 번째 한번 가겠습니다.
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셔라.
네.
물 한 잔.
음.
어,
음.
네.
이건 한다. 이거 하나 안 해.
어.
오, 아, 우리 셋이 합치면 되겠다.
요거, 근데 요거 안,
우리 하나씩은 하네.
근데 이거 안 할 수가 없잖아.
다
얼마나 텁텁한데.
어.
공복이잖아.
그지, 그지.
어, 살려고 하는 거지.
자, 네 번째.
네.
그 다음에 일정, 아, 이거는 아까 그거군요.
이게 네 번째.
예, 일정한 시간.
네.
예, 얘기 나왔습니다.
음.
네.
음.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런 습관을 가진 신랑감이 좋은 신랑감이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셨습니다.
오.
홍영.
어,
홍영 되나요?
저는 딱 한 반타작을 하겠네요. 기지개랑 물 한 잔. 네, 어,
음.
오.
좋아요.
음.
네.
근데 되- 이 습관들이 되게 신기한 게 뭔가 자고
네.
음.
일어나서의 행동들에 되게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
어.
아침을 시작하는 그 방법인가?
음, 시작하자마자의 방법에.
어,
음.
음.
네.
아침을 시작, 활기차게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어,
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니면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아침을 좀 활기차게 하시는 여러분들만의
음.
음,
루틴이 있습니까?
루틴?
네.
루틴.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기지개를 켠 다음에
음,
음.
음,
이부자리는 솔직히 냅두고
음, 음.
음.
음,
에프엠 라디오 다 킵니다, 그냥.
어,
아,
오.
예, 저 요즘은 테이의 그 굿모닝 에프엠을 듣고 있는데 볼륨을 max로
음.
어,
해놓고서
음.
음, 어,
샤워를 해야지 뭔가 좀 아침 같아요.
오.
예, 그 디제이 목소리가 들어야 돼요. 네, 그런 게
그렇구나.
어.
오.
있습니다.
역시 홍영은 라디오 kid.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라디오.
<laughs>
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어. 아니, 좀 반성된다, 이걸 보니까.
음.
아침에 <laughs> 일어나서, 아, 가기 싫다 이러고 약간
그러니까.
음.
부정적으로 나는, 아, 주말만 기다리고 그랬는데 이걸
네. 네.
음.
보니까 약간 반성이 되네요.
아, 아, 뭐라도 이제, 예.
아침에 뭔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그냥 뉴스, 응.
음.
그냥 보통 그냥 뉴스 켜고 아침 준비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이거 뉴스 키시네요, 그래도.
맞아, 맞아.
네, 세상의 어떤 이슈를 알려고 하시고.
네. 네, 에스비에스 뉴스 봅니다.
네. 아, 예. <laughs> 네.
네.
모닝 와이드, 모닝 와이드?
특정 방송. 아, 모닝와이드.
<laughs>
네, 좋죠. 예, 알차죠.
음.
네.
음,
음.
네.
저는 아침을 잘 그래도 커피랑 빵이랑 과일 이렇게 먹는 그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뭐 제일 성실한데요?
음, 음,
네.
근데 또 요즘은 잘 못하고 있긴 해요. 근데 <laughs>
하려고 한다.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
하려고 한다.
뭐 폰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뭐 이제 약간 했는데 안 했다는 걸 폰 땡땡땡 이렇게 하잖아요.
뭐,
아니야, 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안 할 때도 있지만
네. 아, 알겠습니다.
매일 하는 건 아니다.
대체로, 어, 대체로 하는 건 대체로는 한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노력한다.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비결이고요.
네.
두 번째 비결은 interest란 단어예요.
네.
인터넷.
Interest.
Interest?
아, 네. 이, 이 단어 아, 아시죠? Interest.
흥미.
흥미,
음.
네.
관심 그런 뜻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어,
뭘까?
와.
이자란 뜻이 있어요, 여러분.
에?
이자?
여기에요?
아,
네. 그래서 interest rate이라고 하면 이자율이에요. 영어로.
음,
아니
음,
음.
흥미와 이자라.
음.
진짜요? 나 이것도 처음 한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be interested in interest rates.
네.
이자율에 관심을 가져라.
네.
아,
어,
아, 이게
<laughs>
어,
유상무 상무 이런 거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런 거구나.
<laughs>
아하. 네.
음,
그래서 어, 이자에 관심을 가는 게 중요한데 이자는 두 가지 형태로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우리가 단리가 있고 복리가
복리가
복리가 있고.
있죠.
음,
후자가 좋죠.
그쵸?
네. 음.
오, 맞아요. 그래서 단리는 영어로 simple interest.
Simple interest.
오,
음, 복리는 영어로 compound interest.
네.
컴파운드.
Compound.
음, compound가 복잡함이라는 뜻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compound interest라고 하는데 당연히 후자가 좋죠.
어. 네. 네. 그럼 네, 너무 중요하죠.
복리가 중요하죠. 음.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부자 되는 비결은 이자율, 특히 복리에 관심을 가져라 라는 게
오,
음.
네, 영어 단어에서 발견한 지혜 중에 두 번째입니다.
음, 음,
복리로 된 상품이 시중에 이- 있나요?
음.
예.
없나요?
잘 몰라.
음,
<laughs>
<laughs> 난 그냥 통장에 넣어놔.
<laughs> 관심이 없네.
네.
알아서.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다, 그쵸.
뭐 많이 없죠. 네. 네.
그래서 단리는 그냥 원금의 이자고 복리는
음,
음.
원금의 이자
네.
이자에 이, 또 이자.
합친 거에 또 이자고, 근데 그게 아주 큰 차이를 어,
네.
음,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어,
네.
예.
근데 왜 복리를 이해하는 사람이 잘 없대요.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직접 어떤 그걸 시- 실감하려면은 아무래도 근데
어. 음.
음,
사실 그런 상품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없잖아요. 예. 그러다
최근에
음.
보니까 네.
인터넷 이제
음,
네.
뱅크들은 약간 이자 매일 받기 기능 같은 게 있어서 내가 이자를 매일
음. 맞아.
아.
받고 그
음.
음,
다음날 또 요거까지 해서 이자를 받고 할 수 있어서
맞아, 맞아.
네.
복리 상품이 있어요.
음.
음, 음,
사실 요게 아, 또 이런 얘기하면 좀 약간 그럴 수 있는데 제가 한때 또 친한 부장님하고
음. 해줘. 음.
음,
코인에 관심을 가져가지고
음.
음,
음,
이런 이제 그러니까 실시간 복리 적용 시스템이 원래 코인 쪽에서 되게 많이 뭐 디파이라고 하나
오,
음.
엄청 많았어요. 근데 물론 이제 인터넷 뱅킹 쪽에 더 안전성이 있지만 제가 했던 거는 좀 이제 보장을 못
음.
어, <laughs>
받았던 그래서 이제
아, 다
다 슬픈 얘기였어.
네, 뭐든지 어떤 신용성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날렸구나.
음.
네, 그 이율도 중요하지만 신용도도 중요하다.
네. 음.
네, 함께 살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근데 이 이자율이 어 되게 작은 차이인 것 같은데도 그게 시간이 쌓이면 되게
네.
음,
맞아요.
크더라고요.
그죠.
음,
그 이 책에서도 보면 원금 천만 원인데 연 이자 육 퍼센트면 단리로 하면 오 년 후에 천삼백만 원이래요.
네. 네.
음.
음,
근데 복리로 하잖아요.
네.
그러면 사십팔만 원이 더 추가가 된대요.
오.
별, 얼마 아닌가?
음.
아, 그러니까 <laughs> 천삼백사십팔만 원? 어.
아, 솔직히 그게 드라마틱하지 않았어. <laughs> 아, 아,
홍영, 근데 표정 관리를 사십팔만 원 돈 아니야?
아, 그래도 그게 어디야.
아니 근데 이게 이,
돈이지.
음,
이십 개월의 이자가 추가된 거래요.
돈 아니야?
그, 그렇죠. 예. 아, 천만 원이니까 그렇죠.
네.
예, 천만 원인데 원금이.
음.
예.
그치.
근데 기간이 십 년이 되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이백십구만 삼천구백육십칠 원이래요. 이 책에 따르면.
와.
아, 지금 별로라고.
어.
<laughs> 별로 안
항상
십 년이,
맞.
아니, 이거 이것도 큰 돈이야.
<laughs> 십 년 동안.
영혼을 가지자.
아, 네네.
응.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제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알뜰살뜰하게 모아야 되는데. 아, 네.
너무 큰 걸 말하네.
사십팔만 원 돈도 아니야.
네.
그래서 작은 돈이지만 복리로 하면 나중에 많은 차이를 가지고 온다.
음.
그러니까 복리를 꼭 이해해야 된다고 하고
음, 음,
맞아요.
네.
또, 어, 워렌 버핏도 복리 덕분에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었다.
음.
어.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음.
어, 워렌 버핏도 이게 뭐 있었나요?
그렇구나.
워렌 버핏이 복리에 대한 막 주주서한에 복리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복리를 반드시 이해해야 된다고 하고 복리의 도움이
네. 네. 어. 음.
음,
없었다면 자기는 지금의 자리에 오르지 못했을 거라는 이야기도 했어요.
음.
어.
음,
네.
그래서 이분이 복리를 이해하는 것이 부자로 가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음. 복리.
그래서 복리를 일단 이해를 하고 복리로 생긴 이익을 또 복리로 투자해라.
네.
오.
네, 이렇게, 어, 돈의 속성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와. 네.
네.
아, 소중하죠, 정말로. 네.
네.
열심히 한번.
근데 이 뜻을 절대 안 잊어버릴 것 같아. 이
네.
음,
복리에 흥미를 가져라, 이자에 흥미를 가져라, 이
네.
음.
음.
interest를 이렇게 들으니까 한,
음. 음.
그니까.
진짜 안 까먹을 것 같아.
진짜요.
<laughs>
야, 오늘 interest랑 buy.
Buy?
음.
음,
예.
네.
Interest.
절대 안 까먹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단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네.
세 번째 단어는 fortune이에요.
Fortune.
Fortune?
행운.
네,
행운?
행운이란
행운.
음.
뜻이
음,
네.
네.
있잖아요. 근데 큰 부란 뜻도 있어요. fortune이.
어,
오.
어, 그 잡지 있잖아요.
그쵸.
포춘지?
포춘지.
맞아요.
예.
그
어,
오, 그렇구나.
포춘지. 그래서 큰 돈이란 뜻도 있고
오.
네.
행운이란 뜻도 있어요.
음.
큰 돈.
그래서 두 가지 뜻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어, 얼핏 생각하면 큰 돈, 우리 명심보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네.
작은 부자는 근면함이 낫지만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
어.
이런 말
야, 그렇구나.
슬프다.
있잖아요. 그러면 운이 없으면 안 되냐?
음.
와닿네, 와닿아.
그건 아닌데 <laughs>
네. <laughs> 와닿. 어떤 게 와닿아요?
너무 와닿지.
<laughs> 어떤 게 와닿아?
어,
하늘이 버린 것 같습니까? <laughs>
잘못했나, 내가?
하늘이 나를 버렸어.
나는 일단 근면도 못하지.
<laughs>
그치.
하늘이 내려주지도 않았어.
네.
운명이 있나 봐.
네.
근데 이분이 이제 하고자 하는 말씀은 그 큰 부자는 하늘이 내려준다라는 건 아니고
음,
네.
음,
어떤 거, 그러니까 성공을 한 데는 운의 요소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운의 요소도
음,
맞아요.
있다. 그러면서 이분도 이제 자기가 사업가로서 성공할 수 있는 것에는 운의 요소도 있었다.
그쵸. 음, 음,
어떤 그 흐름에 내가 그 장소에 있었기 때문도 있다라는 걸
그렇지.
음, 그렇죠.
인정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김연아가 한 인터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게 성공의 비결이
네.
음.
네.
뭐냐라고 했을 때 김연아가 되게 무심하게 뭐라고 했냐면 연습도 많이 했고 타고난 것도 있었고 운도 있었고
네. 오호. 와, 진짜 멋있다.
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야.
음.
되게
근데
어,
심플한데 인생을 관통한다.
맞는 말이야.
예.
음.
그쵸.
와.
어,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쨌든 김연아조차도 운의, 어, 요소를 인정을 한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운도 이분도 마찬가지 입장이시지만 운도 자기가 불러오는 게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오. 어떻게 불러와요?
음.
네.
어, 어떻게 불러오냐고요? <laughs>
꾸준하면 불러와지는 거 아닐까?
아, 어, 뭘, 뭘 꾸준히, 이렇게 막 꾸준히 불러야 돼, 이렇게?
어.
이불, 아니, 아침에 이불 정리 때
아니, 꾸, 일정리하고 그렇게 꾸준하게 준비를 하다 보면,
음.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그렇지.
그렇구나.
두
기지개 꼭 펴고,
<laughs>
가지를 더 하면 돼.
기지개 꼭 켜.
이부자리가 문제였어. 네.
아니, 네, 이 책에서도 이분이 이제 책을 군데군데 어떤 걸 강조하시냐면 사치의 경계를 넘지 않은 옷차림, 깨끗한 자동차,
네. 네. 음.
어,
음,
음.
잘 정리된 집, 그 다음에 고운 언어, 그 다음에 단정한 태도,
음,
음.
그리고 정갈한 음식을 먹, 먹고 이런 어떤 태도적인 면을 많이 이야기를
음.
음.
하세요. 그게 운을 불러오고 신용을 가지고 온다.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책에서요.
책에서요.
되게 좋은 클래식한데
음.
음,
오히려 너무 클래식해서 요즘 사람들이 잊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쵸.
네네.
어, 근데 최근에 일본의 야구선수 중에서 아, 그 오타니라는
네.
음,
아, 이도류.
예, 미국에서 메이저리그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예. 레전드 선수죠, 진짜.
네.
예, 그 선수의 성공 비결을 쓴 만타, 만트란가?
예. 어, 예.
그런 그, 오, 그거.
모으는 종이 같은 거. 어, 예, 그거 있어요, 있어요. 맞아. 예.
아, 봤어요, 기사.
그거 혹시 보셨나요?
네.
네. 거기에 보면 그 선수가 이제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거를 가운데다가 쓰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맞아, 맞아. 음.
네.
어떤 게 필요한지를 어, 네.
엄청 세세한 목표를 세워서 해놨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중간에 자기가 원하는 걸 쓰고 이렇게 옆에 이제 그걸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쓰고 그 다음에 또
음. 음.
음.
그 세부적인 것에서 필요한 걸 쓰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보내드렸거든요.
음. 맞아요.
어, 어, 봐봐.
어.
저희한테 보내주셨는데 정작 지금 본인이 못 찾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이거구나. 자꾸 저기 사진첩, 사진첩
<laughs> 예.
자꾸
예, 천천히
보시네요.
뒤적뒤적, 뒤적뒤적 하고 있어.
찾아요. 뭐 이런 것도 매력이지.
아니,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야구 선수가
네네. 네.
어,
원했던 거는 어, 드래프트 일 순위를 원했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뭐 몸 만들기, 제구, 구위, 스피드, 변화구, 멘탈, 인간성, 운 이 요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각각을 얻기 위해서 또 뭐가 필요한지를 더 세부적으로 행동 지침을 쓴 거예요.
네. 음. 네. 아. 음.
근데 저는 이 중에서 운이라는 요소를 썼다는 게 네,
오, 진짜.
음, 음,
와닿더라고요. 근데 운을 이제 자기가 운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냥 운이 주어지는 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운을 만들기 위해서 행동
와. 음.
음, 네네네.
지침을 썼거든요. 그 행동 지침이 뭔지를 한번 단다님이 하나씩 읽어봐 주시겠어요?
음.
이 밑에, 운 밑에 이쪽이죠?
네, 운, 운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네.
네.
일단, 인사하기,
음.
음.
쓰레기 줍기, 부실 청소, 물건을 소중히 쓰자, 심판을 대하는 태도, 책 읽기, 응원받는 사람, 긍정적 사고.
음.
음.
요게 운을 이제 적어놓네요.
음. 네.
이렇게.
네.
아, 이게 운을 불러오는
네.
음,
행동들이구나.
음, 자기가 어, 운을 불러오기 위한 행동 지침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 정말 이렇게 한다고 해요.
네.
이제 그 사람이 떠나는
음, 맞아요. 음.
야.
부실도 자기가 다 청소를 하고, 뭐 일본인들이 워낙 청소를 잘 하지만, 어, 긍정적 사고, 책 읽기, 또 심판을 대하는 태도 이런
음.
음.
것들.
되게 인성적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어,
어, 좀 감동적이네요,
그쵸.
음.
되게.
맞아.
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요즘은 이런 가치와 태도에 대한 어떤 뭐랄까? 트레이닝, 도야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되게 좀 경시되는 것 같거든요. 아,
맞아, 맞아.
음.
이런 거 안 해도 뭐 남한테 인사 안 하고 쓰레기 그냥 내가 버리고 안 주워도
음.
음,
그냥 내가 뭐 내 실력만 있으면 돼. 뭐 경쟁에서만
될 사람은
음.
이기면 돼.
돼. 맞아.
예.
음.
뭐 굳이 남한테 인사할 필요 있어?
음,
음.
뭐 굳이 저기 뭐 어차피 청소하시는 분이 돈 받고 주는데 내가 줄 필요 있어? 이런
맞아, 맞아.
어, 맞아.
어떤 것들이 사실은 뭐 그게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게
음, 음.
음.
좀 대세가 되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음,
그쵸.
사람과 사람과에 대한 어떤 가치, 태도 뭐 이런 것들이 운을 불러온다는 거는 너무나 관념적이고 추상적이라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인식이 되는 것 같은데, 와, 이 레전드 선수가 이렇게 한 거 보니까 너무 감동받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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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짜 성공할 만,
음.
나 할 말을 좀 잃었어.
음.
예.
네, 성공할 만해.
맞아.
너무 훌륭하다.
저.
야, 이런 분들 너무 잘 되면은
음,
음.
우리 사회가 예, 좀 가야 할 방향들이 되게 좀
음, 너무 좋지. 네,
음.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음,
여기 물건을 소중히 쓰자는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도 나와요.
네.
음,
어, 물건을 소중히 쓰는 사람이 어, 그
어...
음, 음,
물건에도 생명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뭐 자기 레벨 이름을 붙여놓고 소중하게 쓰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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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거랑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운은 또 주어지는 거기도 하지만 이렇게
음,
음,
만들어가는 측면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야,
음.
음,
감동이네요.
네, 정말로 어우, 저 청소도 열심히 하고 지금 든 생각이
<laughs> 음.
음.
벌써 한 팔 년째 살고 있는 제 이제 공간을 그동안 거의
음.
음,
방치했는데
음.
어,
청소 싹 한번 해야겠다.
음. 운, 그래, 운이 들어오지.
음.
음,
네, 네, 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지금 너무
음,
저도 지금 드는 생각이 아까 홍영이 아침 루틴 물어봤잖아요.
미안하네요. 네, 네, 네.
음.
아침에 청소를 해야겠다.
아, 모닝 청소.
어, <gasps> 그
음.
네.
바쁜데? 음. 출근하기 바쁜데.
진짜 산통 깬다.
어.
<laughs> 방송이잖아.
근데 현실이 또 맞아, 그게.
아, 여기까지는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잖아 지금.
아니, 나 지금, 난 바이하고 있어.
<laughs> 아니야.
바이하고 있대.
지금. 아, 네. 알겠어.
네.
네.
그래서 오늘 <laughs> 말을 하면 또
<laughs> 네. 네.
음,
행동으로 되지 않을까요?
어,
네.
일단.
그쵸.
그럼요.
네.
음.
하지만 또 한번 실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이거
아,
음.
만트라 한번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을 것
오, 진짜 해보면 좋겠다 생각이
네.
같아.
드네.
밤밤밤 구독자 한 십만 돌파를 목표로 해서
그래.
어.
각자가 만트라 써보는 거야.
나 써봐야겠다,
음.
어, 진짜 어떻게 하면 딱 좋을까.
진짜. 어,
괜찮은데?
예.
음, 몇 가지가, 어떤 요소가
만다라.
네.
필요한지.
일단 운은 꼭 넣어. 네, 운은 꼭 넣고.
음, 그래.
음.
예.
운 여러 개 넣어도 돼요? 여러 칸에 운.
<laughs> 운 일, 운 이, 운 삼.
<laughs> 운 삼.
<laughs> 거의 기도 메타네, 기도 메타. <laughs> 네.
어, 진짜 한번 해봅시다.
네,
어,
네.
네.
좋습니다.
괜찮다.
아, 너무 좋네요.
음.
음,
너무 재밌다.
음.
근데 이 쓰레기 줍기 있잖아요.
음.
네.
이거는 어, 제가 일본 드라마에서 인상 깊게 본 장면이기도 해요. 그 중세를 찍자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 출판사 얘기거든요.
음. 네. 예.
근데 그 출판사 사장님이 쓰레기를 줍고 다니세요.
오,
그냥 거의 길거리를 가도 그 왜 그러냐니까 그게 내 운을 모으는 방법이다.
음. 음.
음,
오,
이렇게 얘기를
음,
너무 좋다.
한 장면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음, 그 이후로 저도 <laughs>
맞아. 아, 저는 이렇게 대가, 대가를 바란다 할지라도 선행은
어,
음,
선행이다라고 봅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음, 맞아.
근데 그때 제가 그 드라마를 봤을 때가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가르칠 때였거든요.
정말. 네.
음,
오, 그치, 그치.
근데 애들이 운이 얼마나 지금 절실합니까?
어.
음,
그래서 애들한테 얘기했죠. 그 드라마 장면을 얘기했더니 애들이 정말 가면서 쓰레기 보이잖아요.
음.
서로 줍겠다고 막
어,
어머, 어머.
달려가는.
어, 어떡해.
그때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잖아.
맞아, 맞아,
<laughs>
어,
맞아.
내가 줄 거야! 이러면서.
귀엽다. 좋은 방법.
어머,
근데 약간 귀여우면서 좀 슬프기도 하고,
음,
어.
음.
예, 마음이 그만큼 간절하니까,
음, 음,
네.
예, 좀 고생이 많습니다, 다들.
그러면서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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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재밌네요.
오늘 어떻게 좀 와닿으셨나요, 여러분?
아,
네, 너무
아,
네.
재밌었습니다.
진짜 제 인생을 돌이켜보는 영스밤이었습니다, 진짜.
맞아.
아,
난 일어날
오늘,
네.
때마다 이제 오늘 생각날 것 같아, 에피소드가. 이불 정리하고, 기지개 켜고, 물
<laughs> 켜고,
물 마시고,
마시고,
네.
어,
<laughs>
그 다음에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 자고.
네.
일어나고, 네. 그래서 오늘, 음, 그래서 오늘 Buy, Interest,
일정한 시간. 음.
음, 음,
Fortune 요 세 가지 단어 기억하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이제 좀 힘들
어,
좋습니다.
때마다 이 단어들을 새기면서,
음,
음.
음.
음,
예, 나의 오늘 행동이 좀 부를 불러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우리 외롭지 않겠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네, 오늘도
당신과 함께.
영어에?
<laughs> 스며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
네, 안녕. 부자 되세요.
마지막 마지막.
부자 되세요, 부자.
아, 부자 될 생각에 딴 생각하는.
스며들지 너무 말똥말똥. 주변 사람, 특히 가까운 가족에게도 어, 신뢰를 준다는 거예요. 그게.
네.
그래서 물론 뭐 어, 일찍 일어나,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자고 하면은 돈이 생기나? 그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는
음.
아, 미안.
사람에게는 왜? 아!
말씀 안 돼.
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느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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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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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거보다, 이거보다 쿠키야.
어, 알겠어, 이거.
와, 대박.
쿠키 오늘 십 분 뽑았다, 십 분.
어, 대박이야.
와, 대박.
어쩐지. 아, 그 지금은 나와서 다행이네요.
생각 못했으면 진짜 하나 다 뜰 뻔했다.
오, 다.